그 다음 자녀교육 이 탄. 지금 일 탄은 이제 기본 교육인데 이 탄 뭘 가르쳐야 되느냐. 이 자녀가 꿈을 가지고 살아야지. 그래야 생기가 돌고 활기가 넘쳐요. 그리고 이 꿈이 자기 인생의 목표가 돼서 세상을 사는 목적이 분명하게 살아야 된다. 저기 이 땅에 온 이유가 뭔지 분명하게 가르쳐야 된다. 이 기분을 안 가르치는 이제 꿈이 뭐예요? 몰라요. 꿈이 없어요. 말이 되는 소리. 꿈이 없었는데 어떻게 똑바로 살겠어? 어떻게 기운이 생기가 돌고 밝은 기운이 나오겠노? 꿈이 없는데 사람이 처지고 어두운 걸 하지. 이 세상에 온 이유는 아무것도 없어요. 자세히 보니까 두 가지로 왔다 그래. 하나는 할 수 없이 왔다. 이걸 이쁜 말로 인간의 몸을 받을 만한 업을 지어서 인간 몸을 받았다, 이렇게 표현합니다. 그 다음에 할 수 없이 한 것을 할 일이 있어서 왔다. 할 일이 있어 왔다. 영어는 자기가 원을 세워서 일부러 왔다. 이렇게 두 부류로 나누어서 설명을 해준다. 자기가 여기에 해당되는지 여기에 해당되는지 눈치를 채면 노력할 때 조금 다르다. 이렇게 할 일이 있어 왔다는 사람은 노력할 때 보면 태어날 때부터 좀 달라요. 태어날 때부터. 쉽게 말하면 좀 수준이 틀려. 태어날 때부터 항상 형제를 먼저 생각하고 부모를 먼저 생각하고 항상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좀 틀려요. 근데 할 수 없이 온 사람들 보면 내부터 챙겨요. 먹을 거 하나 있어도 아니, 형님 먼저 먹어라 이런 게 아니고 막 좀 탁탁 받다가 형님 먼저 먹게 이렇게 할 수 없이 왔으니까. 키워보면 알아요. 키워보면 종류가 두 개가 있다고. 응. 이게 차원이라. 사람이면 사람이냐. 사람도 이렇게 차원이 있다. 같이 사람 못 받아도 요거는 알아야 된다. 근데 이 사람하고 <laughs> 동업하는 거는 제정신이 아니야. 이 사람은 순식간에 안면 몰수하고 지만 살겠다고 도망가든지 꼬치였든지 뭐 이런 일을 해버려. 순식간에. 금방 멀쩡하다. 왜? 이 동네를 도와주러 온 게 아니고 나도 얼른 업그레이드해서 올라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온 거거든. 조금 달라요. 그래서 사람이면 사람이냐, 사람이어야 사람이지 소리가 그래서 나오는 거거든. 제일 먼저 꿈을 가르쳐야 돼. 꿈은 그냥 쉬운 거 하면 돼. 행복하는 거예요. 행복하는 거. 우리 모두는 행복하는 게 꿈이에요. 이렇게 하면 돼. 행복하는 게 꿈인데 행복하려면 엄마도 행복해야 돼. 아빠도 행복해. 친구들도 행복해야지. 그래서 앞에 모두가 행복하는 것이 꿈이라고 가르쳐야 돼. 니는 행복한데 친구는 안 행복하면 네 마음이 안 편치? 그럼 네가 행복 안 하는 거란다. 그럼 니는 행복한데 엄마가 지금 행복 안 하면 네 마음이 안 편치? 그럼 너는 행복한 게 아니란다. 그래서 모두가 행복하는 거야. 이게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이에요. 다 함께 잘 사는 세상. 이것이 우리의 꿈이고 우리가 사는 목적이고 이유다. 이걸 분명하게 가르쳐 놓고 이걸 언제까지 이루겠다고 기간을 정하면 그때 이름이 목표라고 바뀐다. 꿈이 내나 꿈인데 기간만 적히면 딱 정해지면 그때부터 이름이 목표야. 내나 같은 거예요. 기간이 없으면 꿈은 뭐냐면 막연하게 바란다. 막연하게 바라는 거다. 그런데 너무너무 웃기는 거는 자녀들이 막연하게 바라는 것조차 안 하고 있다는 거죠. 왜? 꿈이 뭔지 몰라서. 물어보면 꿈이 없다는 자녀가 너무너무 많다. 그 부모들이 뭘 가르치냐, 뭘. 사람을 제대로 사람답게 살도록 가르쳐야 되는데 기본이 안 돼. 부모부터 꿈이 안 돼 있으니 꿈을 못 가르쳤다 이 말이야. 부모들 보면 어디 가냐면 일하러 간다. 일하러. 일하러 간다. 그렇게 일하러 가니까 이 사람이 꿈이 없는 거야. 나는 꿈터로 간다. 꿈을 이루러 꿈터로, 이 꿈자가 나와야 될까요? 오늘도 나는 내 꿈을 이루러 꿈터로, 일터로 가는 게 아니라 일터로 가는 사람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아. 꿈을 이루러 가니까 얼마나 신나겠어. 모두가 행복하도록 오늘도 나는 꿈을 이루러 간다. 얼마나 신나는 거예요. 그런데 일하러 가니 하, 오늘 하루 일 안 하면 안 되나? 얼마나 힘들어. 부모부터 꿈이 자리가 안 잡혀 있다. 그냥 일하러 가서 돈 벌. 그 일하러 온 사람은 다 우리 지금 삼 층 공사하고 있잖아요. 내가 처음에 딱 왔을 때 딱 모아놓고 이야기했어. 여기 일하러 온 사람 나는 쓰지 않는다. 여기 돈 벌러 온 사람도 쓰지 않는다.
일하러 돈 벌러 이런 사람은요, 돈 작게 주니 뭐 많이 주니 뭐 하여튼 뭐 까탈스러워. 또 일도 열심히 하는 시간 때워 돈 벌고 내 작품을 남기러 오는 사람, 자기가 그동안 연마한 기술이 있잖아요. 그 작품을 남겨놔야 돼. 천년 만년 가는 작품을. 그 작품을 남길 사람만 여기 일해라. 그래서 지금 우리 지금 일하는 분들은요, 자기 작품을 남긴다는 자부심으로 일을 해. 일하러 오는 사람은요, 여덟 시부터 저녁 다섯 시까지 일을 해. 일하러 오으니까. 여덟 시 딱 도착이에요. 시작이 아니에요. 그럼 차, 커피 한 잔 마셔요. 여덟 시 반이에요. 아시겠습니까? 그럼 조금 있으면, 조금 있으면 열 시 새참 먹으면 또 삼십 분 지나가. 또 조금 있으면 열두 시 밥 먹고. 일하는 시간이 몇 시간 없어요. 그럼 또 세 시나 네 시 새참, 세 시 새참 먹잖아요. 그럼 네 시 반 되면 벌써 손 다 들고 있어요. 왜 다섯 시 가야 되기 때문에. 다섯 시 땡 안 해요. 그럼 일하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. 일하러 왔잖아요. 돈 벌러. 완전히 틀려요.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은 자기 작품을 남기는 분이라 새벽 여섯 시 공양을 하잖아. 여섯 시부터 공양 끝나고 나면 올라가. 한 바퀴 딱 돌고 하면 올라가. 그럼 일이 일곱 시 되면 막 뚝딱뚝딱 시작해요. 그 다음에 저녁을 우리가 여섯 시 먹으래. 일부러. 우리 좀 빨리 먹자 해도. 그럼 일을 작게 한다고. 그리고 저녁 여섯 시 먹으면 여섯 시까지 또 일을 해요. 그럼 새참도 주지 말아요. 그럼 새참 먹는 시간. 그냥 차 한잔 마시면 된다고. 이렇게 작품을 남기려고 하니까. 이렇게 하는 사람 보면 어떻게 했어? 심정이. 뭐든지 잘해주고 싶잖아요. 그러니까 이분들은 이제 먼지도 마시니까 내가 단백질 다 해서 드리라 하잖아요. 저녁 마치고 나면 또 곡차 한 잔 마시고 주무시게 곡차 드실 안주도 해드리라. 그 자기들도 놀래. 세상에 일하러 가서 이거 처음 봤대. 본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하고 싶은 마음이 우러나잖아요. 자기 작품을 남기는 사람하고 일하러 온 사람, 돈 벌러 온 사람 같냐 이 말이야. 그게 꿈터로 가 있는 꿈터, 꿈터. 일하러 다녀봐. 그 땡 할 때만 기다리고 있지. 틀린 거예요. 이게 이제 부모가 사는 모습이 자녀는 그대로 본받는 거예요. 정확히 알아라 이 말이에요. 정확히 우리가 꿈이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.